자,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 우리에게 사명을 주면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는 상이 있어요. 보상이 있어요. 만약에 상이 없다면은 제가 뭐로 목사하겠어요? 여러분처럼 평신도와 해갖고 뒤에서 아멘만 하다가 천국 가면 그만이지. 상이 똑같다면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시편 138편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뭐 하신다? 보상해 주시리라 그랬고요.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여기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뭘 주셔요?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여기 왜 왔느냐 그러면 은혜 받아야 주의 일하고 주의 일 하여야 상이 있잖아요. 그 상 받기 위해서 온 거예요. 교회 안에서 야, 저분은 충성스러운 권사님이야, 장로님이야, 성도님이야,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 충성이라는 단어는 언제 씁니까? 열심으로 일할 때 충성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열심도 두 가지가 있어요. 자기 자신을 위한 열심이 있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열심이 있어요. 자, 앞에서 말하는 자기 영광, 자기 이름 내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것을 상 없는 충성, 헛수고 충성이라고 그러고, 자, 후자의 경우 오직 주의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몸과 마음과 물질과 생명을 들여 헌신하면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충성인데 상 있는 충성 그럽니다. 이게 충성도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상 있는 충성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상 없는 충성은 뭘까 하고 조금 구체적으로 말하면 더블리 충성, 기분 따라 충성, 보는 대로 충성, 생각대로 충성, 지 맘대로 충성, 이게 다 상이 없는 거예요. 해석 안 해도 다 알아들었죠? 기분 내끼면 하고 기분 안 내끼면 안 해. 그러니까 상 없는 충성, 헛수고 하지 말고요. 상 받는 충성. 그러니까 열심히 충성하면 성경에 보면 충성한 만큼 열매가 있고 상이 있고 보상이 있다고. 그래서 성경의 기본 원리를 보면 심는 대로 거두리라, 수고한 대로 먹으리라, 행한 대로 갚으리라, 구한 대로 받으리라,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게 성경의 원리예요. 그래서 시편 126편에 보면 울며 씨를 뿌리면 정녕 기쁨으로 단을 거두고 돌아오리라. 그렇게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해야 돼요? 열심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상 받는 충성, 그 열심은 뭘까? 성경을 잘 보세요. 거기 보면 죽도록 충성 아시죠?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뭘 줘요? 생명의 관을 주리라. 면류관을 주리라. 은밀한 충성, 오른손이 한 일 왼손이 모르게, 왼손이 한 오른손이 모르게 충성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이 다 뭐 하신다? 보상해 주신다는 거지.
적은 일에 충성, 직분을 맡은 것 같고 적다고 핑계하고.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가장 문제덩어리가 뭔지 아세요? 뭐라고 생각하세요? 직분을 감투리 여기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직분은요, 목에 힘주라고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그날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겸손과 온유와 사랑과 자비와 믿음대로 하면은 한 만큼 열매가 있고 상이 있고 사업도 잘 되고 자손이 잘 되고 건강하고 장수하고 아멘 할 때까지 막 축복이 오고 그러는 거예요. 감투로 여기면 큰일 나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도록 충성, 은밀한 충성, 적은 일에 충성, 얼마나 성경에 많아요. 그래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지극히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더 많은 것을 네게 주며 내 주인의 즐거움에 뭐하다? 참여할지어다. 더 많은 일을 맡긴다고요. 교회 안에서 보세요. 어떤 사람은 일을 막 5개, 6가지 막 맡아요. 그거 시기 질투하는 사람은 마귀영이에요. 그렇잖아요? 주의 일은 하나님이 힘 주셔서 하는 거지 자기 힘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 질투할 필요가 없어요. 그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에요. 맡은 사람들은. 아멘. 이것도 잘하고 저것도 잘하니까 하나님이 막 맡겨주는 거예요. 그 맡긴 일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이 영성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은사를 주시는 거예요. 이게 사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깨달으면 아멘 하십니까? 두 손 들고 아멘 하시고요. 이해하셨어요? 신앙생활도 좀 지혜롭게 하자고요. 지혜롭게. 여러분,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면 더 맡기고 또 맡겨서 면류관이 번쩍번쩍 빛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든 간에 상 받는 충성, 상 받는 열심 있는 성도가 되기 위하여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만 되느니라. 스가랴 4장 6절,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받아서 주의 일 하여야 돼요. 그래서 모세에게는 너는 네 힘으로 안 되니까 내가 주는 출애굽기 4장 17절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서 이것으로 이적을 행하라고 그랬고, 엘리야에게는 권능의 두루마기를, 엘리사에게는 갑절의 능력을 주어서, 삼손에게는 당나귀 뼈다귀라도 들려주어서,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120명에게는 성령과 은사를 주어서 이 일을 감당하게 하셔서 열매가 주렁주렁 주렁 맞잖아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요, 사명을 맡겨줬는데 그걸 잘 감당하는 데는 환난도 오고 핍박도 오고 멸시 천대도 받고 조롱도 받고 누명도 쓰고 온갖 고통이 있어요. 그래서 너희가 핍박을 받을 때, 환난을 당할 때 낙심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까? 때가 되면 하나님이 열매 상을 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깨달았습니까? 누가 뭐라고 하든지 흔들리지 마요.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모세에게 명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즉 말씀만 붙잡고 살아라. 그리하면 여호수아 1장을 읽어주는 거예요. 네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평탄하게 될 것이고 형통케 하리라. 그러니까 이 말씀을 딱 붙잡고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가 됐는데, 여호수아 가는 길 어떻게 됐어요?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아멘 할 때까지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기적들이 일어나서 오랑캐들이 때려 부서지고 우리에게 덤벼오는 마귀 사탄 귀신들, 가난마귀, 질병마귀, 실패마귀, 낙심마귀, 좌절마귀, 포기마귀, 이게 싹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능력을 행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명만 잘 감당하면요, 잘 들으세요. 감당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상을 주는데, 오늘 주신 말씀이 그거예요. 엘리야 얘기가 나와요. 엘리야가 목숨 걸고 사명을 감당한 얘기가 나와요. 바알의 선지자 450명, 아세라신 믿는 것들 400명과 싸워서 이겨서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영광을 돌린 자예요. 그래서 악한 것들은 열왕기상 18장 40절 보세요. 도망간다고 사나요? 다 잡아다가 기손 시내가에서 다 쳐 죽이니라. 여러분을 괴롭히는 악한 영들이 도망간다고 피한다고 살 것 같아요? 하나님이 다 잡아다가 다 처단해버리는 거예요. 맞습니까? 홍해바다를 갈라놓고 애굽 군사들이 뭐 도망간다고 살아요? 물로 그냥 수장시켜서 한 명도 안 남겨놓고 다 쓸어버렸어요. 믿어지면 두 손 들고 아멘 해봐요. 목숨 걸고 사명을 감당한 얘기는 좀 이따 이제 본문에서 나오니까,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 어떤 상을 주었어요? 엘리야에게는 이미 갑절의 능력을 받아서 사명 감당했어요. 맞죠? 권능의 두루마기를 입어갖고 사명을 감당했어요. 기적을 이루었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오직 돌렸어요. 하나님께만. 그랬더니 길갈에서 베델로, 열왕기하 2장으로 넘어가 보면 길갈에서 베델로, 베델에서 여리고로, 여리고에서 요단강으로 끝까지 이런 과정을 거쳐서 그냥 하늘로 죽지 않고 산채로 불세로와 불말을 내려보내갖고 타고 올라가세 올라가 천국문으로 그냥 올라가요. 여러분, 사명 감당하면 하늘로 올라갔어요. 성경에 열심히 해서 올라간 분들 그냥 올라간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늘로 그냥 산채로 올라갔고, 에녹이라는 사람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죽지 않고 올라갔고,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 걸고 사명 감당했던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갔어요. 아멘. 어떻게 해서 이런 축복을 받았을까? 목숨 걸고 사명을 감당했다. 어떤 분은 하늘에서 갈멜산에 불이 내려와 이 말씀이니까 그 얘기만 하는데 그게 팩트가 아니에요. 사명 감당이에요. 목숨 걸고 사명 감당했기에 하나님이 기적을 줬지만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는 축복을 받았다. 믿어지지요? 엘리야가요, 오늘 성경에 엘리야가 바알의 선지자, 아세라의 선지자, 마귀 사탄과 싸워서 이긴 얘기거든요. 여러분 잘 아신 대로 아합 왕 때부터 시작해서 오므리 왕 때부터 물론 시작이 돼갖고 아합 왕 때 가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보실 때 악을 행한 게 뭔지 아세요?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우상숭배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우상이 뭡니까? 우상숭배가 뭡니까? 여러분, 보이는 형체만 우상이 아닙니다. 그것도 우상이지만 보이지 않는 우상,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 더 사랑하는 것이 다 우상입니다. 어떤 사람은 우상 숭배하면서도 모르고 있어요. 자기가 우상 숭배자인지. 돈을 더 좋아합니까? 물질, 명예, 권세, 지식? 그러지 마세요. 자식? 그거 갖지 말고 사랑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았습니까? 하나밖에 없는 아들 백세의 아들 이삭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했잖아요. 그 믿음의 조상이 되잖아요. 복의 근원의 축복을 받았잖아요. 자자손손이 잘 되었잖아요. 재물의 거부가 되었잖아요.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상숭배는 하나님과 원수가 돼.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온 백성들이 바알이여 바알이여 하고 우상을 섬기니 하나님 얼마나 속상해요. 그래서 참다 못해서 딥셉에서 살고 있는 엘리야를 불러가지고 가서 전해라. 한마디로 해석하면 내 말 안 들으면 끝난 줄 알아라. 내가 처단하겠다. 심판하겠다. 말을 안 들어요. 얼마나 강팍한지. 그래가지고 세상에 아합왕이 가만두나요? 강팍한 자가 죽이려고 그러죠. 사명 감당하는 사람 죽게 놔두나요? 기손 시내까지도 보내주시고 까마귀를 통해서라도 먹을 걸 주신 하나님인데 때가 되어 다시 한번 갑니다. 말 안 들어. 그때 제안을 하는 것이 대결하자. 네가 믿는 우상단지가 신이 진짜 신이냐? 내가 믿는 하나님이 참신이냐? 한번 싸워보자 한번. 그것이 장소가 어디냐? 갈멜산이에요. 갈멜산에서 대결을 하는데 대결 방법은 하늘에서 제단을 쌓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모든 제물을 태워 올리는 신이 참신인 것을 알자. 그래서 시간이 됐어. 그날이 왔어요. 하나님 믿는 사람 엘리야 혼자고요. 바알의 선지자 450명, 아세라 믿는 것들 400명, 850명이 왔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속상하다고 엘리야에게 칼로 한 대만 쳐도 850토막 날 판이고요. 나단하고 두 대만 쳐도 1700토막 날 판이에요. 말이 쉽지 바꾸라고 생각해보라고요. 그 대결 장소에 갈 수 있겠는가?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엘리야는 나갔다는 사실입니다. 갔다는 사실이에요. 끝까지. 그 싸우는데 그들이 먼저 단을 싸서 막 부르짖는데 불이 내려오나요? 우상단지가 응답이 있나요? 귀신의 역사가 일어나나요? 잘 들어요. 죽은 신이 역사하나요? 불이 안 내려오니까 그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차례가 되어서 오늘 말씀 읽어주신 말씀, 야곱의 12지파의 수요에 따라 12돌을 정성껏 온전하게 쌓고 거기다가 도랑을 파고 12바켓에서 물을 붓고 3, 4, 12, 12바켓이요. 그리고 제물을 올려놓을 때 네 각을 정성껏 떠서 올려놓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쉽게 말하면 불로 응답해달라고 기도했더니 갑자기 하늘에서 불이 확 내려오더니 모든 제물을 태워 올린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그 많은 구경꾼들이 영광을 돌리고 요 850명 요것들은 걸음아 나 살려라 도망을 가는데 그놈들을 다 잡아다가 기손 시내가에서 다 쳐 죽이니라. 하나님 승리했습니다. 이렇게 사명을 감당한 자가 누구예요? 엘리야입니다. 오늘 엘리야와 같은 종들이 여기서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엘리야가 어떻게 해서 불의 응답을 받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성경은요, 이 불이라는 것이 참 역사가 많잖아. 예레미야 23장 29절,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말씀 자체가 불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 불이와 같이 갈라지는 성령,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이 불어오더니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것은 성령의 불, 은사의 불이에요.
출애굽기 3장에 보면 호렙산 떨기나무 불 가운데서 모세가 불 가운데서 하나님 만나 사명받고 능력받았으니 사명의 불, 능력의 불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들이 너무 많아요. 오늘 불의 응답을 꼭 받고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불의 응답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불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불의 응답. 오늘 말씀을 쪼개드리려고 해요. 본문 중심이니까 쪼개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 첫째, 하나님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신앙을 갖자는 거예요. 엘리야가요, 뒷걸음질하면서 어머나 겁나네 이러지 않았어요. 담대하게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나아간 겁니다. 신앙생활은요, 강하고 담대해야 돼요. 여호수아에게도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아멘 하십니까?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어떤 일이 있어도 담대한 자라가 역사 일어나요. 깨달으면 아멘 하십니까? 강하고 담대하세요. 힘들다고 때려치고 포기하고 안 돼요. 성경에 보세요. 포기한 사람 기적 있나? 4명의 친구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주님께로 갈 수 없다고 중풍병자를 가다가 포기했으면 끝났을 텐데 지붕까지 올라가서 구멍을 뚫어서 내다릴 때 살려냈잖아요. 살려냈잖아요. 아멘. 예? 야곱도 창세기 32장에 내게 축복 주지 않으면 놓지 않겠다고 포기하지 않고 부르짖다가 이스라엘의 축복을 받잖아요. 예? 포기하지 마세요. 자로나 오르나 치추지 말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두 번째가 뭘까요? 두 번째가 도랑을 파고 12바퀴에서 물을 부었어요. 여러분, 12바퀴에서 물을 부은 거예요. 너무 중요하죠. 물을 붓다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물은요, 여러분 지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태워 올리는 대결인데 물을 부으면 인간적인 계산으로는 불이 더 안 타요, 안 타요? 안 타잖아요. 그런데도 부었다는 말은 저는 영적으로 내 마음속에 와닿는 게 있어요. 의심을 버렸지 않았나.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다. 내 기도 들으신다. 그렇기 때문에 물을 확 부어버린 거예요. 물 붓자는 말이 성경에 없어요. 그런데도 부어버렸어 그냥. 봐라, 하나님의 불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을 것이다.
그리고 불은 눈물의 기도를 의미합니다. 성경에 보면 액체가 세 가지가 있죠. 땀과 피와 눈물. 눈물은 기도, 땀은 양식을 먹어, 땀은 노력이요, 희생, 헌신. 그 다음에 피는 생명이요. 아멘 좀 하십니까? 피 흘림이 없이는 역사가 안 일어나요. 아멘. 주님의 피로 우리가 구원받고 주님의 피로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오늘 여기 말씀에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깨달으면 아멘 하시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란 말이에요. 기도. 기도하지 않고는 역사가 안 일어난단 말이에요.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면요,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맺어져. 성령 받고 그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자비, 양선, 오래 참음, 충성, 절제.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 남을 사랑할 줄 알고 배려할 줄 알아. 나만 살겠다 하는 이기주의가 없어지더라고요. 믿어집니까? 어떤 분이 아마존강에서 헬기 사고가 났어요. 참 죄송합니다. 배가 사고 나갖고 파괴돼갖고 죽게 됐는데 헬기가 떠가지고 구조하려고 사닥다리를 내려왔는데 세상에 11명의 남자들이 점프를 해서 딱 잡았어. 그런데 여자 한 분이 좀 운동을 했는지 쫙 점프하고 딱 잡았어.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여자 한 분은 아마 예수를 잘 믿는 오늘 이 자리에 오신 권사님 같은 느낌이. 왜냐하면 하는 행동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헬기 조종사가 방송을 하는 거예요. 우리 헬기는 11명밖에 구조를 못합니다. 한 명 때문에 우리 다 죽습니다. 추락해서 막 흔들거리는 거예요. 한 명만 손 놔주세요. 즉 한 명만 좀 죽어주세요. 그 말이 어떻게 보면 누가 놀라고 그래요. 탁 잡고 있는데. 그런데 이 여자분이 소리를 지르면서 내가 놓겠습니다. 내가 희생하지요 뭐. 그러니까 남자들이 고맙다 하고 말았으면 좋을 텐데 와 기쁘다 하고 박수를 쳤어. 심보가 참 다 더럽잖아, 그죠? 그럼 어떻게 됐는지 아시지? 그 여자 하나만 살고 나머지는 손을 띄고 박수 쳤잖아요. 그래도 못 알아들어요. 다 떨어져 죽었대. 심보 고쳐요. 아멘 해봐요. 성령 받고 기도하는 사람들은 마음이 착해요. 교회 안에서도 양보할 줄 알고 이해할 줄 알고 남의 허물 있으면 덮을 줄 알고 주의 종을 덮을 줄 알고 그런 사람일 줄로 믿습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아멘. 그래서 오늘 여호와의 불이 내려와 모든 제물을 태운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각을 여기 12바퀴에서 물을 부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했어요?
제물을 올려놨는데 네 각을 떠서 올려놨어요. 네 각을 떴다는 말은요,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은 다 꺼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기도할 때는 더럽고 추한 죄악, 알고 진 죄, 모르고 진 죄, 남을 미워한 죄, 남을 중상모략한 죄, 쑥덕거린 죄, 주의 종 머리 다 뽑아낸 죄, 주의 종 머리 하얗게 나게 한 죄. 왜 제물을 쳐다봐요? 저 머리 많이 났는데. 하나님 회개합니다. 이제 알아들었나요? 각을 뜨는 기도가 필요해요. 제물도 각을 떠야 돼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저는요, 여러분 물질 강조하는 목사 절대 아닙니다. 내 평생 동안에 돈 얘기한 적 없어요. 들어봤으면 얘기해봐요. 꼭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필요할 때는 돈 얘기하는 건 아니요. 그냥 헌금 얘기는 한마디는 해요. 돈 얘기하는 게 아니라 헌금 얘기는. 근데 그것도 내가 강제로 절대 하지 마라. 나는 똑같은 말이에요. 말을 해석을 잘하고 비판을 하려면 하시라고요. 나는요, 돈 바치라 소리 이렇게 안 해요. 헌금하라 소리도 강조는. 하나님은 양을 보는 게 아니요, 액수를 보는 게 아니라고 그러죠. 항상 올 때마다 여기서 그렇게 말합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다. 사르밧 과부가 엽전 하나만 바쳐도 아멘 하십니까? 사르밧 과부가 헌신적인 일을 했어도 하나님이 칭찬하잖아요. 깨달으면 아멘 하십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보세요. 라면 하나 끓여 먹을 돈이 없는 사람이 여기서 10,000원을 드렸어요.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그 10,000원은요. 갈비탕 끓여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이 자기 집에 집이 아파트가 자기 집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여기서 10만 원, 100만 원 드린 것보다 그 10,000원이 억만배 크다, 그런 얘기예요. 저는요. 하나님은 뭘 보신다? 중심을 보신다. 깨달으면 아멘. 사람은 외모를 보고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느니라. 믿어지면 아멘 하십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나보다 하나님 먼저, 이런 신앙은 갖고 살자는 거지요. 열왕기상 그 17장에 보면 제가 아까 얘기한 사르밧 과부 얘기요. 아시죠? 마지막 먹고 죽을 떡 한 조각이에요. 그게 큰 것도 아니고 그거 반쪽 자식 먹이고 반쪽 내가 먹어야 되는데 먼저 먼저 드렸더니 떡가루 그릇에 떡가루가 기름독에 기름이 마르지 아니한지라.
이건 체험하신 분들만 이해가 돼요, 이건요. 그렇지 않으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건요. 그래서 우리가 시간도 쓰다 남은 시간이 아니에요. 귀한 시간. 우리의 몸도 내가 뭐 내 몸 아끼고 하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 앞에 귀한 몸 드리고 헌신하시고, 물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헌신, 이런 자를 주님이 축복하시는 거예요. 깨달으면 아멘 하십니까? 성경의 원리대로 가르쳐 주는 거예요. 각을 떴어요. 그리고 정성껏 올려놨어요, 제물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어. 마지막 여호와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저들에게 보여주시옵소서. 기도도 오직 하나님 영광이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임을 저들이 몰라서 저렇게 우상을 섬기는데 저들이 좀 깨닫게 해주세요. 하나님은 여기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임을 보여주세요. 기도했더니 여호와의 불이 내려와 모든 제물을 태워 올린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여러분의 질병을 고쳐주십니다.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여러분의 소원이 응답됩니다. 반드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